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어, 과자 뽑기 한번 해볼 텐데 어, 얼마 전에 했었는데 오늘은 빼빼로가 들어있기도 하고요. 또 맛있는 게, 그리고 이것도 나 좋아해.
초코송이. 어, 니야, 나 오레오도 좋은데.
리츠. 이렇게 세 개. 오레오는 집에 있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최근에 했지만 먹고 싶은 게 있어서 뽑는 뽑기입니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자, 목표가 뚜렷하기 때문에 오레오는 미안하지만 탑으로 갈게요. 아, 오레오 있어요.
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원래 좋은 건 많이 쓸수록 좋은 거 모릅니까?
안돼, 네. 리치가.
<laughs> 이제 다른 거 뽑자.
저건 어떻게, 일단 일단 그래. 일단 빼빼로부터 뽑고.
더 많이 뽑고 싶은 거를 뽑자.
어.
뒤에 쿠키도 있네. 그 랩이 아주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싼지 얼마 안 된 느낌?
아직은 완전 짱짱한 느낌이라서 이럴 때 빨리 끝내.
뽑아야 되거든요.
뽑아, 뽑아야 돼. 오예.
오, 아래쪽 보이는 거 초코?
밑에 잡으면 완전 좋아요.
어, 심지어 아몬드 맛있겠다.
나 아몬드가 제일 좋아.
난 누드랑 아몬드가 딱 좋은데.
나도 나도.
어, 근데 점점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빼빼로가?
<laughs> 어, 조금씩.
아, 그래? 약간 내려갔나? 이게 모양이 안 예뻐서 이게.
내려가, 내려가.
어, 진짜 내려가네. 오케이, 잘 잡았다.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어!
어이야, 대적이 탈탈탈탈탈탈탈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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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너무 많이 가면 안 되니까.
오, 빠져나왔어, 빠져나왔어. 좋아. 안 돼!
저기가 좀 들어가, 여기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잡자.
어, 여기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놓는 범위긴 한데 일단 시간 없으니까.
거대 빼빼로.
아, 왜 안 걸리네. 저기만 딱 들어가면 딱 바로 나올 것 같단 말이지요.
음.
거대 빼빼로. 어머? 혹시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좋아요.
오.
그렇죠. 아, 까비.
아쉽게 됐구만.
아, 좀 타고 날아가는 게 좀 아쉽네. 아니, 그만, 그만.
아.
뭐, 뭐, 왜 이러는 거야? 어?
오!
<laughs> 좋아.
오!
나이스.
좋아요.
되지 않을까? 뒤집게 하면?
이제 뒤집기 될 것 같아.
어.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네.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아이고, 아이고.
자, 사, 사, 이, 일. 그치, 그치. 뒤에 네 번.
운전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괜찮나 모르겠네. 일단 나쁘진 않아.
살짝 걸리네.
살짝 걸리는데. 오, 오, 오.
아, 집게가 빠져나왔어. 저 뒤쪽이 좀 더 안 들어갔나 보다. 어, 됐다. 어.
아. 아, 좀 들어가 봐.
아우, 저 여기가 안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아, 저기 안 들어가가지고.
한 번 더 꼴당해야 되나?
일단 한번 더 잡아볼게. 어?
응, 안 걸렸어.
집게 꼬인 거 아니야, 방금? 뭔가? 안 내려가는데? 어.
헐.
왜 안 잡히는데?
아, 끌당 하기 되게 애매한데. 어, 집게 꼬인 것 같은데 느낌이 방금? 어, 아닌가? 아, 아닌가? 꼬인 게 맞나? 모르겠다.
꼬인 것 같긴 해. 일단은.
일단 빼빼. 아, 이게 진짜 애매하게 저기 걸려버려가지고 안 들어가네 이거. 됐다.
오.
휴, 이거 살짝 집게 빠져나오면, 아우 큰일 났다.
<laughs>
빠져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요, 요, 여기 뭐가 생각보다 통통한가 봐.
야, 나와.
한번 눌러버려야 되나?
뭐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어디 뭐 걸렸나?
뭐 어디 걸렸나 본데 집게가? 아니 이거 또 하다 하다 이렇게 걸리나 집게가? 아, 그냥 과감하게 할게요. 모르겠다. 아, 이거 어차피 안 되게 안 되겠다.
응, 어차피 과감하게 해도 어차피 못 받아도 상관없어.
어.
응, 이제 좀 될라나?
아, 저기 끝이 안 들어가서 이거 안 되겠다.
저 끝에 잡아야 돼.
어. 아, 이거 만 원 더 넣어서 뽑아야겠네. 아, 집게 꼬인 거 맞네.
음. 빨리 나와!
됐다. 이제 이건 나와야지.
이제, 이젠 나오겠다.
어.
하다가 꺼내져 버렸나 보네.
아, 왜 이래?
오? 쟤 왜 이렇게 똥똥해?
그러니까, 아, 안 될 것 같은데?
초코송이.
집게가 안 내려갈 것 같아, 끝까지. 봐. 꼬인 게 맞네.
그럼 세워진 높인 거 얘, 얘, 얘 높은데?
예?
높은 애.
예, 예, 예.
얘.
그래, 그래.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잘하면. 아, 몇 번 하지도 않았네, 이거. 집게 그냥 꼬여가지고. 근데 집게 잘 꼬일 것 같아, 이건 어쩔 수 없이.
맞아.
세팅이라서. 저희가 안 꼬려고 해도.
그냥 바닥에 일자로 내리면 안 풀릴까? 어쩌면 라면이 <laughs> 가능할 수도.
<laughs> 그러니까, 그나마 라면이 제일 높고, 크기도 커서, 아, 아.
맞아. 크기도 남은 기회를 일단 해보지 뭐. 잡아! 그치?
오오오오.
<laughs> 여기를 어떻게 집게로 잘 파고 들어갈 수 없나요? 아, 좀.
네, 없습니다.
어, 되, 됐는데요?
스무스하게 지나갑니다. <laughs>
<laughs> 지나갑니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앞에 여기 잡아야 되나?
음, 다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다, 다 베끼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어떤데, 이거는?
오, 좋은데요?
좋은다.
집게 있는 쪽까지 가.
아, 좋아요.
그치, 그치. 양말딱지를 잡으란 말이야. 오!
자, 오씨, 이러면 잠깐만.
오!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또 많아.
집게 꼬였지만, 라면.
꼬인 집게도 할 수 있다.
네.
충분히.
저 뒤쪽을 밀어요.
뒤쪽을 밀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이거는.
네. 저번에 뭐, 라면 못 뽑았잖아요.
저번에 못 뽑았으니까 이거는 뽑아줘. 이건 그냥 약간 안 잡는 느낌으로 해야지 뭐 어쩔 수 있나. 왜 이러실까?
<laughs>
점점 밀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 어, 밀리고 있긴 하네.
어, 조금씩 밀리고 있습니다.
오오오. 오오오.
조금만 더 밀자. 약간 대각선 느낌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아닌가? 아, 아니야, 일자로 들어가야 돼.
일자로 됐던 것 같은데?
일자로 됐던 것 같긴 해. 한 번 더 하자. 이. 가져와. 이. 그렇지.
더, 더, 더.
더 밀어. 이.
어, 밀어내고 있어.
좋아, 좋아. 힘내.
앞으로 와.
한 번 더?
어.
괜찮은데?
<laughs>
아.
이제 끝났네.
아, 근데 저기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기를 안 넣으면 답이 없어. 아, 진짜. 아오. 어떻게 안 되나, 이거? 방법 없나?
여기 잡아서 운전해야 되나? 박스 뚫어버려! 뚫으면 뽑을 수 있다.
들으면 뽑을 수 있다. 아,
응, 그런 식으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 요런 느낌으로 딱 옆을 잡아서.
어, 어, 어.
오, 좋았죠, 좋았죠?
오, 좋았어요.
그나마 훨씬 나았어요. 이게, 이게 제일 나았던, 어, 야, 야, 근데, 안,
앞으로 못 움직이네.
앞으로 움직이지가 않네.
<laughs> 역시 끝판왕답군요.
아, 쉽지 않네.
어, 더 틀렸어, 각도는.
어, 각, 각도는 좀 더 좋아졌긴 했다.
어, 각도 좋아요, 좋아요. 어, 저 안쪽 많이 들어갔어.
어. 어, 지금 괜찮은데? 이거 딱 찌르면서 안 되나? 크아! 라면 뚫기다. 아.
앞에 운전해야 돼.
아, 이거 살짝 운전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 잡아서.
어, 거기 랩 쪽 잘 묻어야지.
어. 어, 뭐야?
안 묻었어.
안 보여? 아, 쉽지 않네 이거. 이 녀석.
음, 더 얇게 해야 되지 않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어? 나쁘지 않나?
저 뒤쪽 이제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뒤쪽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뒤에 랩이 살짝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어, 그치, 그치.
딱 해가지고. 그렇지.
그치, 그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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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뚫고 가!
뚫고 가라고. 아,
어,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저 옆에 있는 거 뭔데? <laughs> 어! 많이 각도 바뀌었다.
조금만, 조금만. 야, 이런 디테일이 필요하다고 이 라면 하나가 쉽지 않네 진짜.
응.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천 원?
후, 천 원, 천 원씩 해보자, 천 원씩.
돼지끼 하면 되잖아요?
어, 돼지끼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이.
음.
자, 돼지끼 한번 해봅시다.
뭘까요?
돼지끼.
진짜 스무스하게 잘 빠져나와야 돼. 어? 돼지끼 안 해도 뭐 거의 나오려고 하죠?
잘 빠져나오고 여기서 요거를.
너무, 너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어떻게?
아니, 아까 거기 여기가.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지금 괜찮잖아. 어, 나오잖아 이러면. 그렇지, 그렇지.
천 원 더.
자, 좋습니다.
라면 랩핑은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여러분.
와, 끝.
음, 토코송이 안 잡히겠지, 다시?
야, 이 녀석. 어, 고장난 집게에서. <laughs>
네, 그래도 뽑았습니다.
아, 빼빼로 하나, 라면 하나.
그래도 많이 뽑았네. <laughs> 는 무슨 두 개밖에 못 뽑았어요. 줄만 안 꼬였으면 초코송이도 뽑고
그러니까 저것도 뽑고 싶었는데, 아이 정말.
줄이 꼬여버리는 바람에.
어쨌든 뭐 그래도 뽑고 싶은 거 빼빼로는 뽑았으니까 요거는 집에서 어, 간식으로 맛있게 먹을게요.
네, 야무딱지게 먹자. 네, 열두 개나 들어있어요.
좋아요. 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